바로크 회화의 개척자인 카라바지오전이 이번 주말 LA 카운티 뮤지엄에서 개막을 합니다. 강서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담하고 개성적인 구성과 자연주의적인 인물 묘사, 연극적인 강력한 명암 대조를 주요 특징으로 하는 카라바지오의 작품들이 LA 카운티 뮤지엄 라크마에서 전시됩니다. 11일 개막되는 Bodies and Shadows 카라바지오와 그의 전설이라는 제목의 전시회에는 바로크 미술의 거장으로 17세기 초 전 유럽에서 수많은 추종자를 낳은 카라바지오의 작품과 그의 영향을 짙게 받은 바로크 화가들의 작품 50여 점이 뉴욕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등 미 전역과 프랑스, 스페인, 네덜란드 등에서 모였습니다. 1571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미켈란젤로 메르시 카라바지오의 작품들은 후에 바로크 미술의 거장인 렘브란트, 벨라스케스 등의 회화 세계를 구축하는 기반이 됐습니다.
Who really changed completely the course of painting in Europe and introduced a new kind of compositions, a new emotion also in his paintings that was not copied but appreciated enormously by many artists who followed in his style. He did not.
불같은 성격과 종잡을 수 없는 행동, 자유분방한 생활로 수많은 문제를 일으킨 그는 39의 나이로 짧은 생을 마감했지만 그가 이룩한 높은 예술적 성취는 당대 화가들에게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 이 전시회는 내년 2월 10일까지 계속됩니다. KTN 뉴스 강서연입니다.